인간의 기본값은 현명하지 못하다입니다. 토마스 쿤을 예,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조금 이따가 이분은 이야기를 할게요. 자, 기본이 현명하지 못하다면 여러분이 선택하고 있는 것들이 많이 틀릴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전 세계에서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거 보더라도 인간은 절대 현명하지 못한 것 같아요. 자, 기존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것은 사실 그 분야의 전문가도 쉽진 않습니다. 오히려 더 큰, 크게 저항을 하기도 하죠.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플라톤의 희랍어 시대부터 문법과 단어 암기로 또 근대에 들어선 반복과 패턴 학습 또는 발음과 연음, 여전히 규칙으로만 점철된 영어학습법이죠. 자, 이러한 규칙으로만 점철된 영어학습법이 지금은 큰 변화를 맞고 있죠. 노암 촘스키 이래로 이런 걸로는 뭐 우리가 학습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고 있죠. 자, 노암 촘스키가 결국에 현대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분인데요. 영어는 발음도 변하고 나라마다 또 사람마다 성격마다 다르게 발음하고 매일 새롭게 변화합니다. 그래서 고정된 게 없죠. 고정값이 없는데 뭘 암기하겠는가. 자, 영어는 정보의 습득이 아니다. 자, 패러다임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영어는 뭐라고요? 정보의 습득이 아니다. 패러다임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조선시대 사람이 현재에 와서 우리와 대화를 한다면 대화가 가능하죠. 그 사람에게 컴퓨터, 스마트폰 등등을 말하면 어떨까요? 이런 정보를 모른다고 해도 한국어를 못한다고 할 수는 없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러한 정보가, 이러한 정보가 언어의 능력과는 상관이 없는 겁니다. 미국의 현지인들이 사용하는 속어 같은 정보를, 정보는 나중에 컴퓨터나 스마트폰처럼 양념 정보로 배우면 되는 것을 마치 이것을 몰라서 영어를 못하는 것처럼 접근하는 영어 강의가 혹세무민 하고 있어요. 토마스 쿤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자, it is more than forty years, 사십 년 이상 since Thomas Kuhn published his masterpiece. 그의 걸작을 출판한 지 사십 년 이상이 됐다. How Scientific Revolution Happens. 어떻게 과학의 혁명이 일어나는가에 대한. Unlike others who have theorized. 자, 다른 과학자들 어, 이론화했던 어떻게 how the big changes in science, 어떻게 큰 변화가 과학에서 come about, 일어나는가, 오는가에 대해서 이론화하는 것과는 다르게 쿤은 bothered to go back to the original source. 애써서 거슬러 갔습니다. 바로 최초의 그 소스로 거슬러 갔습니다. 즉, to find out what, what actually happened. 실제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찾는 거죠. What did Galileo or Newton or Einstein contemporaries? 자, 갈릴레오나 뉴턴과 아인슈타인의 그 동시대 사람들은 actually think about, 어떻게 생각했을까 실제로 the ideas proposed by these shaper, 이 아이디어가 propose 제안됐을 때 이러한 우리의 scientific tradition, 우리의 과학의 전통을 만드신 이분들에 의해서, 그쵸, 아이디어가 제출됐을 때 어떻게 생각했을까? 우리 생각에 듣자마자 아, 이거구나 할 것 같죠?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뉴턴의 만유인력도 어, 오십 년에서 대략 칠십 년 정도 자신의 모교인 캠브리지에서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과학이 아니라고 했거든요. Curiously, 자, 자, 그래서 curiously Kuhn discovered. 재밌게도 쿤은 이렇게 발견했어요. The cheering crowds convert. 환호하며 환호하는 대중들이 convert, 전향한, 생각을 바꾸는 거죠. 생각을 바꾸는 환영하는 환호하는 저 crowd 대중들이 머리를 돌려서 heart all flutter, 모든 마음, 마음이 all flutter, 굉장히 펄럭거리며 들떠 있고 as a result having superior evidence, 어떤 결과로 바로 뛰어난 그러한 증거가 laid before them, 그들 앞에 놓여진 걸로 그 결과로 막 마음이 all flutter 들떠 있고 고개를 돌려서 그를 볼 것 같죠. 그러나 실제로는 didn't gather, 모인 적이 없다. 사람들이 군중이 모이지 않았다. 관심이 없다는 얘기죠. 그것을 발견하였다. 이게 이게 사실이에요. 이게 이게 현실이고. Nobody sing, 누구도 노래하지 않았다. The sad truth Kuhn points out, 슬픈 것은 uh, the most of big breakthrough science, 과학의 큰 혁신의 대부분이, 실제 대부분이 reject, 거절, 거부당했으며 at least heavily criticized, 적어도 심하게 비평받은 건 those really already practicing in the field, 이미 그 분야에서 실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도 비난받았다. 심하게. It's only when the new way thinking about or seeing the world. 단지, 단지 언제 새로운 생각, 새로운 방법의 생각과 또 새로운 세상을 보는 것은 is seen enough practitioners, 충분히 많은 전문가들이 보기에 provide more useful field, 한가 일할 만한 그런 더 유용한 분야를 제공해 주거나 to provide Kuhn points out, 쿤이 표현대로라면 the interesting problem to wrestle with, 다룰 만한, 싸워볼 만한 더 흥미로운 문제를 그 새로운 시각, 시각이 보여줄 때, 제공해 줄 때, 새로운 유용한 field, 분야를 일할 만한 그런 분야, 터전을 제공해 줄 때만이 과학의 패러다임은 변했다. 이 말은 뭐죠? 결국에는 가장 많이 거부하는 것도 사실은 전문가지만 결국에 이것을 해결하는 것도 전문가라는 얘기예요. 전문가들이 보기에 어, 이런 새로운 생각은 더 유용한, 우리가 다룰 만한, 일할 만한 터전을, 어떤 분야를 만들어주고 쌓아볼 만한 더 흥미로운 문제들을 제공해 주는 거나 하면은 아, 결국에 이것을 받아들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과학의 패러다임이 변한다는 거예요. 그게 오십 년에 걸릴 수도 있고 백 년에 걸릴 수도 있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요. 나의 영어 강의를 영어 강사들이나 유학이나 이민 가는 분들이 꽤 많이 듣거든요. 특히 영어 강사분들도 꽤 많이 듣습니다. 이런 분들이 많이 수강해 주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아니겠지만 장기적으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좋은 징조가 아닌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결국 전문가들이 바꿔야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일반인들은 절대 이 틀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새로운 것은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전문가에 의해서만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의, 예, 제 강의는 이분들이 들어줘서 저는 크게, 예, 고무되고 있습니다. 뭔가 제가 조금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확신을 더 하고 있습니다.